봄이 왔습니다. 고구려에서는 봄이 오면 성난이 모두 떨쳐나서 사냥 경기를 했으며 거기서 1등한 사람을 나라의 장수로 뽑았답니다. 15살 소년으로 자라난 쇠매도 이 봄에 사냥 경기에 나가게 됐습니다.
춘마야, 기다리던 사냥 경기가 눈앞에 왔구나. 잘 달려보자.
경기를 시작하라!
그래, 올해 사냥 경기에서 저 금띠를 탈 자 과연 누구일꼬? 예, 백고 영감의 아들 호비가 무술이 뛰어나다고 하오이다.
비형장이 멧돼지 한 마리에 술 한 독을 삼키던.
장수로 배길 둘도 없는 기회다.
남한은 이들을 당하긴 하겠는지.
허허, 어이 나이로 이기고 짐을 판가리 하려. 이제 두고 보소.
춘마야, 새끼들이 불쌍하구나. 가자.
도련님이 올시다.
어?
저기요.
어, 옳구나. <laughs> 아, 그럼 그렇지. 됐다. 어떤 일이 있어도 1등을 해야 한다.
아, 그러면요, 내 저 도련님께 무엇을 해야집니다요.
아, 내 다 안다.
잡았구나.
어이구,
뭐야?
아니, 호랑이를 잡다니. <laughs> 아니, 우리 샘애가 호랑이를 잡았수다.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된 노릇이야?
저 소년이 호랑이를 잡지 않았소. 예.
아니, 저 자식이. 아니, 저런. 야! 샘애가 이겼다!
어머니.
여보게, 우리 쇠매가 1등일세, 1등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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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태수님께 아뢰오. 제일 먼저 명주피를 밟은 자는 15살의 소년 쇠매올시다.
아, 그 소년이 호랑이를 잡았느냐?
예, 호랑이인 줄로 아뢰오.
아, 호랑이를 잡았다.
<laughs> 비영장은 백고의 아들이 1등을 할 것 같다고 하더니 호랑이를 잡아왔다. 우리 고구려의 소년 장수가 났구나. 어서 데려오도록 해라.
예, 뱀매를 대령하랍신다.
내가 호랑이를 잡았단 말이지.
예.
그래. 넌 누구의 자손인고?
예. 저의 아버지는 농사꾼이었사온데 3년 전에 전장에 나갔다가 돌아오시지 못했나이다.
아버지의 이름이 뭔데?
춘범이라 하옵니다.
춘범이? 아니, 내가 춘범 장수의 아들이란 말이냐?
예.
어디, 어디 보자. 어디? 아시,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더니 내 너를 곁에 두려 하는데 다른 생각이 없을 테지.
충성하오나 소년은 전장에 나가 원수와 맞설까 하옵니다.
장하다, 장해. 여보라!
예.
오늘 경기에선 얘가 1등이다. 금띠를 상으로 주라.
예, 소년 장수에게 금띠를 주랍신다.
예! 소년 장수에게 주는 상이요. 어머니.
보라고, 쇠매가 돌아가신 아버지의 뜻을 이어 장수가 되는구만. 나이가 문제가 아니지.
바보 같은 자식, 그깟 쇠매는 하나 듣기지 못해.
말새끼가 뛰지 못하는 걸 어쩌할까?
장수로 배길 기회를 놓쳤으니 할 수 없다. 이젠 전장에 나가는 수밖에.
예? 전장이에요?
전장에서 큰 공을 세우면 그건 사냥 경기에 비할 바가 아니야.
예, 쇠매 이놈, 내 전장에 나가면 그 자식을 아예 죽여치우고 말겠어이다.
보아하니 쇠매 그놈이 제비 못지않을 큰 장수가 될 놈이야.
알만하오이다.
저 주인님, 이번 길에 그 비형장이라는 놈을 잘만 이용하면은 장수들 속에 침투하는 일이 수월하게 풀릴 것 같소이다.
비형장.
그자가 좀 미욱하고 덤비는 편이지.
예?
그럴듯한 생각이야. 아, 언제면 이 땅이 내 영지로 될 것인고.
급보요!
태수님께 아뢰오! 적들이 침노했소이다!
뭐라고? 어서 봉화를 올리고 출전 준비를 갖추게 하라!
알겠소이다!
내 사내로 태어났다면 너를 따라 전장에 나가 날아오는 화살을 막는 방패가 되련만.
어머니,
호비도 전장에 나간다지.
그런가 봐요.
난 어쩐지 그게 깨림직하구나.
예, 저도 생각되는 바가 있나이다.
3년 전에 내가 나무에 묶여왔던 일도 그렇고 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백고가 좋은 사람 같지 않다고 말한 적이 있느니라.
우리 아버지가요?
응. 어쨌든 전장에서 조심해라.
예, 꼭 명심하겠사와요.
듣거라! 교활한 적의 무리가 요새 이 땅에 빈번히 기어들어 백성들을 닥치는 대로 죽이고 재물을 빼앗아가고 있다. 이 나라의 용맹한 군사들인 너희들은 이 침략의 무리를 한 칼로 쓸어버리고 고구려의 영예를 떨칠지어다!
어머니, 아들은 떠나겠나이다.
오냐, 어서 떠나거라.
할아버지, 엄선히 계시옵소서.
오냐, 아무쪼록 공 세우고 돌아오너라.
알겠나이다.
세매야! 저, 이거.
뭔데?
국화야, 고맙다.
잘 싸워.
쇠매를 죽이는 일은 기회를 잘 봐서 실수가 없도록 하되 이번 걸음에 가서 추장님을 꼭 만나거라.
추장님을요?
이걸 전하고 일을 의논해라. 묘안을 대줄 게다.
예.
등등 설전북을 울려라. 번쩍 장관 높이 들어라.
둥둥 둥둥 술전북을 열어. 펄펄 이빨로 날려라. 잘 있거라.